토익은 해커스, 어, 영어도 해커스, 어, 고득점 메이커스, 어, 만점을 받아버렸어. 어.
안녕하세요. 해커스 텝스 독해 손승미 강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역시나 십일월 적중 예상 특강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우리 문제 총 일곱 문제가 있어요. 자료실 들어가셔서 팔 분 삼십 초 시간 맞춰 놓으시고 문제를 푸시고 나서 우리 특강 함께 해주시면 더욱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한번 문제를 좀 볼게요. 일 번 문제는요. 소위 구나 절을 가지고 빈칸을 채우는 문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빈칸을 좀 확인을 좀 한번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우리는 장려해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바로 쇼핑객들한테 장려를 한다는 거예요. 쇼핑객들이 뭐 하는 것을 장려하느냐? 도와주는 거를 좀 장려한다는 거죠. 소위 플라스틱 쓰레기를 싸우는 거, 소위 플라스틱 쓰레기를 가지고 싸우는 것을, 즉 우리가 플라스틱 쓰레기를 가지고 싸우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 쇼핑객들이 좀 도와주는 것을 좀 장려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게 되면 우리는 장려해요. 누구를? 소위 쇼핑객들을. 바로 쇼핑객들이 뭐 하는 걸 좀 장려하느냐? 도와주는 것을 좀 장려한다. 도와주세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소위 이제 플라스틱 쓰레기를 가지고 싸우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를 좀 도와달라 이런 얘기를 하게 되고요. 자, 우리 보기를 잠깐 좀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게 돼요. by ing입니다. 자, 우리 by ing는 소위 뭐뭐 함으로써라고 하는 소위 수단이나 방법 정도 의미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어떻게 도와줘야 할지를 좀 구해주셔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는 우선 we에 대한 정보를 좀 먼저 좀 확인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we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정보를 보니까 우선 첫 번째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는요, 헌신하고 전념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바로 뭘 하는 데 있어서? 바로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이는 데 있어서 헌신, 전념한다라는 부분이 나와 있고요. 또한 두 번째에 대한 부분을 보니까 우리는요, 목표를 두고 있다는 거예요. 뭐를 목표를 두고 있느냐? 바로 대체하는 거죠. 자, replace 그 다음에 A with B입니다. A를 B로 소위 바꾸는 거죠. 소위 불필요한 플라스틱 포장을 바로 뭐로 바꾸는 거에 대해서, 종이나 다른 어떤 대체로 바꾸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이는 부분들, 그 다음에 소위 이제 플라스틱 어떤 포장을 다른 걸로 좀 바꾸는 거에 대해서 목표를 두고 있다는 부분을 알 수가 있고요. 또한 목표로 나와 있는 부분이 또 뭐가 나와 있느냐? 우리의 목표는 뭐냐? 우리의 포장을요, 다 만들어 줄 거예요. 어떻게? 쉽게 좀 재활용할 수 있고 또 사용할 수 있고 또한 퇴비화시킬 수 있는 걸로 좀 바꾸는 걸 우리는 목표로 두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라고 하는 이 부분은 결국 뭐가 될 거냐? 플라스틱에 대해서 어쨌든 줄이려고 하는 이런 부분이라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과연 이런 것들과 관련된 보기를 우리가 골랐을 때 뭘로 가져야 될 거냐 이런 얘기죠. A번에 보시면 자주 쇼핑을 함으로써 이런 얘기죠. 소위 물건을 좀 적게 사는데 그 적게 사는 걸 좀 자주 좀 쇼핑을 함으로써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다음 B번에 보시면 물건을 옮기는 데 있어서 소위 뭡니까? 천으로 되어 있는 어떤 그런 쇼핑백을 좀 사용함으로써, 그 다음에 C번에 보시면 우리가 구매한 소위, 소위 또는 뭐 그들이 구매한 구매품에 대해서 소위 기한이 만료되는 거, 유통기한이 지나가지 않게끔 좀 하려고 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D번에 보시면 제품을 피하는 거죠. 윤리적으로 소위 뭡니까? 길러지지 않은 어떤 제품들을 좀 피함으로써 도와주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아까 보시면 이 우리라고 하는 곳은 결국 이제 뭐가 될 수 있는 거냐? 플라스틱 쓰레기를 좀 줄이는 어떤 이런 부분들, 그런 것들과 관련된 부분이 되다 보니까 결국 뭐가 될 거냐? 답은 B번으로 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뭐다? 답은 B번으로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이번에는 이 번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번 문제는 연결어 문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리 연결어 문제 같은 경우는 먼저 그쵸, 연결어 보기를 좀 확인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 중요한 부분은 뭐다? 뜻의 확인이 아니라 소위 프레임에 대한 확인이 필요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먼저 우리 A번에 보시면 to illustrate입니다. to illustrate 같은 경우는 우리가 뜻적으로는 예를 들어로 가죠. 그죠? 뭐 뜻으로 접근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기 때문에 소위 뒷문장은 앞문장에 대한 뭐가 될 거냐? 소위 예시, 상세 설명이 나온다라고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B번에 보시면 conversely입니다. 우리 conversely 같은 경우에는 뜻적으로는 역으로의 뜻인데 이 conversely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 프레임을 갖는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바로 주체 대상이 뒤바뀌는 프레임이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조금 쉽게 얘기를 하게 되면 뭐 정치는 문학에 영향을 미친다. 그다음 문학은 정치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했을 때 그때 쓸 수 있는 게 conversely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소위 이제 주체 대상이 뒤바뀌는 프레임이 될 수 있을 거다. 그래서 첫 번째 그런 프레임 좀 생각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어, 원인, 결과. 그 다음 원인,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이 원인 결과 원인 결과 사이에 들어오게 되는데 바로 이 앞에 있는 원인에 대한 반대 원인, 앞에 있는 결과에 대한 반대 결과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좀 쉽게 우리가 얘기를 하게 되면 인종차별적인 어떤 그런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은 뭐 소위 성인이 돼서도 그런 입장을 취할 가능성이 크다. 원인과 결과죠. 또한 뒷문장을 봤더니 약간 이런 평등한 어떤 이런 분위기에서 자란 아이들은 뭐 커서도 어떤 그런 평등한 어떤 그런 입장, 소위 다문화주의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인 입장을 좀 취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하는 거 역시는 원인 결과입니다. 그런데 앞에 있는 원인, 인종차별적이다라는 거에 대해서 뒷문장 뭡니까? 평등하다라고 하는 부분들, 소위 반대적인 상황. 또한 어떤 인종차별적인 입장을 계속 취할 가능성이 있어. 하지만 뒤쪽 보시면 소위 다문화주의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를 좀 갖게 된다라고 했을 때 역시 또 이제 반대적인 결과가 되는 거죠. 그때 갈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conversely입니다. 그래서 우리 conversely 프레임은 두 가지 다 정리를 해두셔야 돼요. 주체 대상이 뒤바뀌는 프레임, 그다음에 원인 결과, 원인 결과, 근데 앞에 있는 원인에 대한 반대 원인, 앞에 있는 결과에 대한 반대 결과로 갈 수 있다는 거 보셔야 되고요. C번에 보시면 바로 이런 우리가 이런 연결을 소위 뭐라고 합니까? 게다가 첨가의 연결어라고 하죠. 우리 첨가의 연결어는요, 잘 보셔야 돼요. 소위 어떤 대상에 대해서 이런 내용도 있고요. 저런 내용도 있어요 라고 하는 프레임입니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그 저런 내용이 이런 내용하고는 완전히 다른 내용이어야 돼요. 소위 비슷한 내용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떤 대상에 대해서 이런 내용도 있고 저런 내용도 있어요. 그 저런 내용이 이런 내용하고는 완전히 다른 내용이 된다는 거 잘 정리해 두셔야 되고요. 마지막 D번은 우리가 이제 보통 이런 걸 뭐라고 하느냐, 뭐 명백히 분명히 뭐 이런 의미로 좀 쓰이면서 소위 이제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약간 확신한 어떤 이런 의미들이 나올 때 그때 쓸 수 있는 게 바로 뭐가 될 거냐? D번으로 갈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우리가 이런 프레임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앞 문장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보니까 우리 소위 이제 자카트라고 하는 게 나와 있어요. 이 자카트가 아마 약간 세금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앞문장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자카트 같은 경우에는 바로 뭐냐? 부유한 무슬림들한테 소위 부과가 되는 약간 의무적인 어떤 그런 어, 금액이라고 할까요? 그 세금입니다. 그래서 소위 부유한 무슬림들한테 부과가 되어진 어떤 의무적인 어떤 그런 세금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바로 이런 것으로서 이 자카트는 도와주고 있어요. 즉, 뭐 하는 걸 도와주고 있느냐? 소위 자금을 대는 거에 도와주고 있다는 얘기를 하게 되죠. 소위 the needy입니다. The needy 하게 되면 상당히 좀 가난한 사람들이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자선 사업에 대한 어떤 돈을 대게끔 위해서 도와주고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선 앞문장에 보시면 자카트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즉 자카트라는 게 뭐냐? 부유한 무슬림들한테 부과가 되어지는 어떤 그런 세금이다. 의무적인 세금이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바로 이 자카트가 바로 도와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 자선 사업에 대한 어떤 그런 자금을 좀 댈 수 있게끔 도와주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뒷문장을 보시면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카트는요, 이끌어요. 누구를 이끄느냐? 바로 이 자카트를 내는 사람들이 뭐 할 수 있게끔 이끄느냐? 과도한 어떤 그런 세속적인 욕망에서 벗어나갈 수 있게끔 이런 얘기를 하게 되고, 또한 무슬림들 사이에 연대 의식을 좀 쌓을 수 있게끔 하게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또한 자카트 같은 경우는 소위 foster 하게 된다, 소위 육성해준다, 키워준다 이런 얘기죠. 바로 뭐를 사회적인 어떤 화합을 좀 에, 길러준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즉 부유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 사이에 어떤 그런 사회적인 어떤 이런 화합 같은 거를 또 키워줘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이 앞뒤 문장의 프레임을 우리는 뭘로 볼 수가 있겠느냐? 그렇죠. 결국 자카트에 대해서 이런 내용도 있고요, 저런 내용도 있어요 라는 프레임이 되기 때문에 바로 이때 갈 수 있는 게 뭐가 될 거냐? 그렇죠. 첨가의 연결어로 가게 될 거다. 우리가 항상 이 첨가 연결어는 반드시 정리해 두실 게 뭐다? 저런 내용이 이런 내용과는 완전히 다른 내용이다. 완전히 다른 내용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답이 될 수 있는 건 뭐다? 답은 C번으로 갈 수 있다는 거 반드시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자, 우리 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은 흐름상 어색한 문장을 고르는 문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가 이 흐름상 어색한 문장을 고르는 문제는 순서의 문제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A 다음에 B 나오는 게 맞냐? B 다음에 C 나오는 게 맞냐? C 다음에 D 나오는 게 맞냐를 물어보는 문제가 아니라 A 앞에까지 정확하게 해설하시고 나서 대략적인 이 지문의 중심 소재, 주제가 뭘지에 대한 판단이 필요할 것이고 그 아이와 관련이 없는 거를 골라줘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우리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moon이라고 하는 거. 여기서 이제 moon은 위성으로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 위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자연적인 위성 내지는 어떤 천체, 소위 행성 주위를 도는 천체를 가리키는 게 바로 무엇다? moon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소위 위성. 그래서 이 moon이라고 하는 것은, 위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자연적인 위성도 있고 내지는 바로 행성 주위를 도는 또는 행성 궤도를 도는, 행성 주위를 도는 바로 그런 어떤 천체를 또 moon, 위성이라고 얘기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결국은 이 지문에 대한 어떤 소재적인 부분은 뭐가 될 수가 있을 거냐? moon 정도로 갈 수가 있을 겁니다. 위성. 자, 그러면 이런 것과 관련된 내용으로 쭉 얘기가 나와줘야 돼요. 자, 일반적인 사람들은 믿고 있어요. 지구한테는요, 바로 이러한 위성이 하나가 있다. 바로 그게 뭐냐? 달이라고 하는 바로 이 위성이 하나가 있다라고 믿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B번에 보시면 하지만 과학자들은 알고 있어요. 바로 뭐라고 알고 있느냐? 이 지구에는 또 다른 위성이 있다라는 거죠. 바로 그 또 다른 위성이 뭐냐? 한 일 미터가 되는, 한 일 미터 정도 길이가 되는 소위 미니 moon, 소위 미니 위성이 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보시면 계속 연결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은 지구에는 위성 하나, 소위 달이라고 하는 위성 하나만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아, 저 그런데 과학자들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또 위성이 있어요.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계속 이어집니다. 자, 그러면서 C번에 보시면 과학자들은요, 바로 이 또 다른 일 미터짜리 미니 위성을 지금 발견을 했는데 바로 이 아이가 바로 뭐냐? 수십 년 전에 지구를 소위 뭡니까? 돌던 또 다른 아이, 다시 말하면 여기서 이제 one이라고 하는 게 위에 연결되는 거겠죠. 일 미터 길이가 되는 바로 이 미니 moon, 소위 미니 위성을 소위 알아냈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은 바로 이 미니 위성은 소위 우주로 빠져나가기 전에 한 일 년 동안 계속 이 지구 주위를 돌았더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쭉 연결돼요. moon, 위성 쭉 연결됩니다. 자, 이제 D번에 보시면 발전된 소위 뭡니까? 망원경, 즉 오늘날 사용되고 있는 이 발전된 망원경 같은 경우에는 바로 뭐 할 수 있다? 잡아낼 수 있더라. 뭐를 또는 포획할 수 있더라. 잡아낼 수 있더라. 포착할 수 있더라는 거죠. 드문 어떤 사건입니다. 어디에서? 태양계에서의 어떤 드문 사건을 포착하고 있어요. 또는 포착하는 능력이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답은 뭐다? 답은 D번으로 가져야 될 거다. 왜? 나머지 우리 에이비씨는요, 정확히 소위 moon, 위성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지만 D번은 굳이 따지게 되면 이건 결국 뭐겠다? 소위 이제 망원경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소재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벗어난 부분이 되기 때문에 답이 될 수는 뭐다? 답은 D번으로 가져야 되겠죠. 자, 우리 이번에는 사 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 번 문제를 보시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루이스한테 쓴 편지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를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 루이스한테 쓴 편지의 목적이 뭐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먼저 내용을 좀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 회사에 소위 Graven Designs라고 하는 이 회사에 관심을 보여줘서 고맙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당신의 이력서와 그다음에 디자인 포트폴리오를 좀 잘 봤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게 돼요. 자, 상당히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해서 뭐다 감명을 받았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죠. 또한 얘기하려고 하는 부분 나옵니다. 보통 고위직들한테는 어쨌든 한 뭐 십 년 정도의 경험을 요구를 하지만 이런 얘기를 해요. 십 년 정도의 경험, 경험을 요구를 하지만 자, 너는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너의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좀 예외를 좀 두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아마 좋게 평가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요 뭐 하고 싶다. 다음 주에 인터뷰 진행하고 싶어요. 이런 얘기를 하면서 가능할지 안 할지 좀 알려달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아까 문제가 뭐였습니까? 바로 루이스한테 쓴 이 편지의 목적이 뭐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딱 봤을 때 바로 무슨 얘기 하는 거겠습니까? 자, 내 이력서 잘 받았어 라는 얘기를 하면서 바로 뭐다 인터뷰 좀 한번 해보고 싶은데 라는 얘기를 하기 때문에 바로 이 부분과 연결해서 우리가 가려면 뭐가 될 거냐. 소위 자리가 빈 디자인 회사를 소개하기 위한 편지다. B번에 보시면 소위 어떤 작업에 대한 샘플을 좀 보내달라라고 요구하는 편지다. 그 다음에 C번에 보시면 inform A of B죠. 자, 우리 inform A of B 하게 되면 A에게 B에 대해서 알리다죠. 바로 뭐를 알리고자 하는 편지가 되느냐. 이 직장을 위해 필요되어지는 어떤 요구 조건을 좀 알리기 위한 편지다. D번에 보시면 소위 초대하려고 하는 거다. 즉 뭐 하자라고, 참여하자라고, 뭐에 참여하자라고, 다음 주에 있을 인터뷰에 좀 참여하자라고 초대하기 위한 편지다. 답은 뭐겠습니까? 그렇죠. 답은 D번으로 가져야 되겠죠. 우리가 C번에 보시면 C번 같은 거 하시면 안 돼요. 소위 인터뷰를 지금 보자라고 하는 부분인데 그 인터뷰가 꼭 요구 조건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요구 조건을 좀 알리고자 하는 어떤 그런 부분은 안 될 거다. 또 직장을 위해서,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답 뭐다? 답은 D번으로 가주셔야 되고요. 우리 participate in 하게 되면 어디 어디에 참여, 참가하다라는 표현이 될 거고요. 같이 좀 더 정리해 두셔야 될 게 take part in이라는 표현이라든지 또는 engage in 이런 표현들 다 똑같이 뭐가 될 수 있다. 어디 어디에 참여, 참가하다라는 표현이 될 수 있다는 것도 같이 좀 정리를 해 주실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오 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문제는요, correct 문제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우리 correct 문제 같은 거 푸실 때는 보기에 나와 있는 표현과 지문에 나와 있는 표현을 좀 비교, 대조를 좀 해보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중요한 건 우리가 이 그대로 표현을 쓰지 않을 수도 있다. 예, 보기에 나와 있는 표현을 지문에서 그대로 주지 않을 수 있다. 의미는 같지만 다른 식으로 바꿔서 이 paraphrase라는 방식을 써서 어, 보일 수도 있다는 것도 좀 기억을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먼저 보기를 한번 확인을 할까요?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 소위 직물 제품의 어떤 대량 생산은요, 확산시켰어요. 소위 제조업을 어디에서? 공장에서 밖으로, 즉 공장 외쪽인 부분으로 확산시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A번에 대한 내용이 조금 보이나 한번 봤더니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Their use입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their은 앞쪽에 이제 뭐였습니까? 우리 직조 기계를 뭐 소위 만들게 됐다라는 부분이 나오게 되고요. 바로 그 직조 기계의 사용은, 왜냐하면 직조 기계를 통해서 지문 내용 우리 보셨겠지만 대량 생산이 가능하게 됐다라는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직조 기계의 사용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뭐가 될 거냐? 대량 생산이라고 얘기를 할 거고요. 바로 이런 것들은 제조업이 어디에서 중심될 수 있도록, 공장에서 중심될 수 있도록 하게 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공장 밖으로 확산되게끔 한 게 아니라 공장에 오히려 뭡니까? 집중될 수 있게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다음 우리 B번에 보시면 영국은요, 소위 자금을 댔다는 거예요. 직조 기계에 자금을 댔답니다. 다시 말하면 직조 기계를 좀 만들 수 있도록 돈을 댔다라는 거죠. due to 바로 뭐 때문에? 소위 발전 때문에. 뭐에 대한 발전 또는 뭐에 대한 개선이냐? 발전의 어떤 개선 때문에, 소위 전기를 만들어내는 이 발전의 어떤 개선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게 돼요. 그래서 영국이 돈을 댔다. 바로 어디에? 직조기계에다 돈을 댔다. 직조기계를 좀 만들 수 있도록 좀 돈을 댔다라고 하는 거. 왜냐하면은 소위 개선, 뭐에 대한 개선이냐? 소위 전기를 만들어내는 것에 대한 어떤 그런 개선 때문에 바로 이 직조기계에 돈을 댔다라고 하는데, 자, 역시나 또 이런 구조가 보이는지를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 세 번째 보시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에, 동기를 소위 갖게 됐다라는 거죠. 바로 필요에 의해서. 그런데 뭐에 대한 필요냐? 소위 효율성을 좀 개선시켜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동기를 받게 됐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바로 여러 직물 가지고 소위 이 제품들, 소위 직물 제품들을 만들 수 있는 데 있어서 어떤 그런 효율을 좀 효율성을 좀 높이고자 하는 어떤 그런 필요성에 의해서 소위 동기부여가 된 바로 영국 소위 뭡니까? 직물 회사들이 바로 이 직조기계를 만들어냈는데 소위 뭘 했다? 돈을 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직조기계를 만드는 데서 돈을 댄 거는 맞아. 하지만 그 이유적인 부분이 아까 우리 보기에서는 소위 전기를 만들어내는 것에 있어서 어떤 개선 때문에 그렇게 됐다라고 하지만 바로 어떤 필요성 때문에, 뭐에 대한 필요성이냐? 소위 어떤 이런 제품을 만들고자 하는 어떤 그런 효율성의 어떤 개선에 대한 어떤 필요성 때문에 그렇게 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유에 대한 언급이 지금 잘못된 것 같고요. 자, 그다음 우리 C번에 보시면 대량 생산은요, 소위 옮겨놨네. 뭐를 옮겨놨어? 소위 노동의 어떤 부담 상당수를 바로 어디에서 어디로, 사람에서 기계로 노동 부담을 조금 옮겨줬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노동에 대한 부분들 나오는 것들 좀 보니까 자, 우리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보시면 바로 이 직조 기계는 아까 이제 보시면 직조 기계로 인해서 대량 생산이 이루어졌다라고 했으니까 바로 이 대량 생산의 어떤 나오죠. 바로 이 생산의 어떤 그런 속도나 어떤 어떤 생산율을 개선시켰다. 바로 이런 부분을 결국 뭐겠습니까? 대량 생산이 가능하겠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는 동시에 바로 뭐냐? 줄여줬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소위 낭비를 줄여주고요. 그 다음에 비용을 낮추었다는 거예요. 뭐에 대한 비용이냐? 소위 노동 비용을 좀 낮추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들을 많이 쓰지 않아도 되는 이런 상황들. 즉 다시 말하면 노동을 바로 누가 누구에서 하게 되는 사람에서 소위 기계가 하는 쪽으로 옮겨졌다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 답이 될 수 있는 건 뭐냐? 그렇죠. 답은 C번으로 가주셔야 될 거고요. D번에 보시면 에너지 부문은요, 소위 직물을 사용했습니다. 바로 뭘 하기 위해서? 다른 어떤 산업을 소위 뭐 하기 위해서? 변형시키기 위해서 또는 변화시키기 위해서 바로 뭘 사용했다? 직물을 사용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뭐 이런 부분은 전혀 보이지가 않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답은 뭐다? 답은 C번으로 가게 될 거다. 바로 이 직조 기계를 통해서 기존의 어떤 노동 비용을 좀 줄여줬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사람을 덜 쓰게 됐다. 바로 이 부분을 누가 했다라고 하는 거, 기계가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답이 될 수 있는 건 뭐다? 답은 C번으로 갈 수가 있겠죠. 자, 우리 이번에는 육 번, 칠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지문 이 문항의 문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가 이제 일 지문 이 문항의 문제는 무조건, 그쵸, 문제를 먼저 확인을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아, 문제에서 요하는 답을, 그쵸, 지문에 좀 뽑아내준다는 느낌으로 좀 가야 될 거다. 우선 지금 준비되어 있는 문제는 육 번 correct 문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correct 문제 같은 경우 우리 아까도 연습했었지만 보기에 나와 있는 표현과 지문에 나와 있는 표현을 비교 대조를 하자. 근데 항상 기억하셔야 될 거는 보기에 나와 있는 표현 지문에 그대로 나와 있지는 않을 수 있다. 소위 paraphrase라는 방식을 써서 다른 식으로도 표현될 수 있다는 거 좀 정리를 해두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칠 번 문제는 소위 뭡니까? 직접적으로, 그죠? infer라는 단어가 소위 추론하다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지 않아도 결국 이런 문제들 필자가 가장 동의할 것 같은 진술문이 뭐냐라고 하는 문제도 결국 무슨 문제 될 수 있다? 추론 문제가 될 수가 있다. 우리 추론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다? 지문 내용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나서 추론을 해주셔야 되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다? 지문 내용만 가지고 추론이 돼야 되지 기존에 내가 갖고 있던 생각이라든지 또는 어떤 일반화된 생각, 소위 우리가 통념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 집어넣어서 추론해서는 안 된다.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우리 육 번 문제 먼저 한번 가볼까요? 옳은 게 뭐냐? 그런데 누구에 대해서 옳은 게 뭐냐? 몇몇 항공사에 대해서 옳은 게 뭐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 먼저 우리 문제 풀어오셔서 아시겠지만 답이 될 수는 뭐겠습니까? 답은 D번으로 가주셔야 되겠죠. 바로 이 내용이 어디 들어가 있느냐? 첫 번째 문장에 보면 나와 있어요. 자, 나 말할 게 좀 있어요. 이런 얘기죠. 그런데 뭐에 대해서? 최근의 계획입니다. 몇몇 항공사들이 어떤 최근의 계획에 대해서 할 말 좀 있어요. 이런 얘기를 하게 되죠. 자, 바로 무슨 말이냐? 야, 줄였다. 뭘 줄였냐? Legroom이죠. Legroom 하게 되면 우리 비행기에서 보면 다리 이렇게 놓는 자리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legroom을 줄였대요. 일, 이 인치 정도 줄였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바로 이런 걸 통해서 결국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은 뭐가 될 거냐? 답은 D번으로 가게 될 거다. 바로 이 몇몇 항공사에서는요, 만들기를 원해요. 소위 승객 좌석열을 뭐 하게끔, 더 좁아지게끔 만들기를 원한다. 아까 보시면 legroom, 소위 다리를 놓는 공간을 줄였다는 건 뭡니까? 그죠? 좌석을 이렇게 열을 예, 당겼다. 그러니까 소위 이제 그 폭을 줄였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 그런 것들이 뭐가 될 거냐? 좁아졌다. 그죠? 그 열이 좁아졌다라는 거 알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답이 될 수는 뭐다? 답은 D번으로 갈 수가 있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칠 번 문제 보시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추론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추론 문제이기 때문에 내용 한번 이해 한번 잠깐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까 보시면 아, 할 말이 있어. 예, 바로 이 몇몇 항공사에서 legroom을 줄였다. 다시 말하면 승객열, 그죠? 좌석열을 이렇게 좁게 한 상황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느냐? 야, 이거 되게 뭐다? 불편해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또한 이 부분은 상당히 훼손할 수가 있어. 뭐를 훼손할 수가 있느냐? 승객의 안정과 그 다음에 안녕을 좀, 또는 행복, 안녕을 좀 훼손시킬 수가 있어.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뒤쪽에 보시면 나 물론 이해는 해. 대부분의 이 항공사들이 역시나 뭐다라고 하는 거, 기업들처럼 이윤을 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또한 그러다 보니까 이 항공사에서 각각의 비행편에 내가 더 많은 사람들을 소위 뭡니까? 막 이렇게 꾸겨 넣는 거죠. 많은 사람들을 좀 집어넣는 또는 많은 승객들을 집어넣는 거 이해는 해 라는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이 아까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상당히 불편한 거고, 또한 이런 부분이 결국 뭐가 될 수 있다? 승객의 어떤 안전이나 또는 어떤 안녕, 행복에 대해서 훼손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 사람이 얘기하려는 부분은 뭐냐? 야, 우리 항공사들 승객보다는 오히려 지네들 돈 벌려고 더 소위 이제 뭐 신경을 쓰는 것 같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과 관련돼서 우리가 답을 낼 수 있는 부분이 결국 뭐가 될 수가 있겠느냐? 답은 B번으로 갈 수가 있는 거겠죠. 소위 아, 여기서 이 컴퍼니라는 게 결국 이제 뭐겠습니까? 항공사들이 아니겠습니까? 항공사들 같은 경우에는 고객을 무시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뭐라 하겠어? 이윤을 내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오히려 고객보다는 뭐다? 뭐를 더 우선시한다라고 하는 거, 이윤을 더 우선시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답이 될 수 뭐다? 답은 B번으로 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 오늘도 역시나 또 좋은 문제 저희가 함께 했습니다. 오늘 우리 영상 잘 한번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혹시라도 좀 놓치셨던 문제들 한번 잘 한번 살펴보실 수 있도록 하시고, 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점수 잡는 해커스.